이번 시간에는 세원셀론텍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2144억 정도 되는 회사고요. 그리고 대주주가 에스씨엔진이어링인데 지분율 약 27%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 보니까 가스, 정유, 석유화학 정도의 플랜트 회사 및 그 다음에 조선소, 삼성중공업이랑 뭔가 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대표적으로 하는 게 줄기세포랑 바이오공학, 필러, 콜라겐 이런 쪽을 사업을 하고 있어요. 이쪽에 냄새가 묻어나는 거죠. 자, 이 회사를 보면은 일단은 이런 카피틸, 발목 관련 치료제, 이런 줄기세포나 골절 연구 송산에 대한 이런 뭔가를 콜라겐 쪽으로 지금 가지고 뭔가를 하고 있어요. 특허도 내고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하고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뭔가 이쪽으로 줄기세포 쪽으로 뭔가 한다는 거예요. 바이오 콜라겐, 쉽게 말하면 필러 그런 거라는 거예요. 재생, 필러 이쪽으로 계속 뭔가 때문에 이런 쪽으로는 뭔가 작전치기가 되게 편하죠. 사람들이 잘 들끓어들고 줄기세포, 세포, 이제 줄기세포 테마 상승 이러면 차바이오텍도 한번 봐야죠. 자, 아무튼 뭔가 하고 있어. 그러면서 플랜트 관련 일도 한다고 하는데 지금 이쪽이 석유화학 쪽이랑 지금 좀 안 좋다고 보죠. 근데 포인트는 이제 언택트에서 컨택트로 가서 이제 석유 가격이 올라갈 거예요. 60달러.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를 계속 밀고 있죠. 그러면서 신재생 에너지 크려면은 석유 가격이 대충 받쳐줘야 돼요. 60불 이상. 그러려면 그쪽 60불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이런 플랜트나 석유화학 그런 것도 이제 올라갑니다. 같이. 매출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얘네가 국제과학도 의료기기 해가지고 참여를 하고 있대요. 뭔가 공동 연구도 하고 뭔가 열심히 지금 하고 있다는 것 같습니다. 이식재료, 필러. 지금 이 필러 제가 본 것 중에 하나가 메디톡스인가 어딘가 지금 싸우고 있죠. 지금 그 원료. 그러면은 그 걔네가 안 되니까 이제 필러나 이쪽 대체제 이쪽으로도 뭔가 반응이 매출이 올라오고 그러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도 이렇게 재료가 엮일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조선 해양 플랜트 시장. 얘네가 삼성중공업이랑 뭔가 이게 엘엔지선, 지금 조선소에서 엘엔지선 많이 발주되고 있죠. 이런 거 액화 기화하고 그런 것들 같이 연구해가지고 국산화를 시켰대요. 그래서 이쪽으로도 이제 계속 조선을 발전되니까 이쪽도 뭔가 엮어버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LNG 기화. 근데 삼성전자 이거 기화했다가 이거 하나 망쳤다고 했거든요. 이거 그쪽이랑 연관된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안 찾아봤어요. 한간 조선업 쪽이랑도 뭔가 한 달이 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019년도 7월 달에 태국에 있는 석유 화학단지 핵심 석유를 공급했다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석유화학도 이쪽에 얘가 건들고, 그리고 하여간 유가가 오르고 하면은 이 화학도 석유랑도 마진율이 올라가니까 이쪽도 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거는 바로 요거예요. 요거 전환사채가 지금 이거 보니까, 자 보세요. 지금 여기 저기 2020년 12월 17일부터 이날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450만 주 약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자, 57만 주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평단가가 2,580원. 이걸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게 찾아봤더니 평단가 2,587원짜리가 2회차 전환사채예요. 2019년 6월 24일날 발행을 했고요. 1년 뒤니까 20년 6월 24일부터 전환사채가 풀 수 있어요. 근데 얘가 400억을 발행해요. 400억. 시가총액 200, 아까 10억이었죠. 근데 그 중에 400억을 발행을 했어요. 어마어마하게 발행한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게 얘네가 최저가가, 이 발행가가 2,580원 최저가예요. 더 이상 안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지금 주가는 지금 이렇게 3,000원대가 있는 거고. 자, 그럼 뭔가 냄새가 나는데, 자, 냄새가 나는 거 저한테 걸린 것 중에 하나가, 얘네가 지금 459만 주가 12월 20일에 상장이 됐어요. 이거를 가격으로 따지면은 120억이에요. 이 400억 중에 거의 반절 가까이가 나오려고 지금은 3분의 1이 나오려고 했고요. 나왔고요. 지금 물량이 팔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29일날 57만 주가 했는데 이게 15억 정도 되고, 1월 6일날 지금 36억이 풀렸어요. 그 다음에 11일날 5억이 풀었고, 19일날 5천만 원짜리가 풀린대요. 이걸 제가 계산해 봤더니 총 주식수가 한 670만 주 정도, 670만 주. 670만 주 되고, 이 가격으로 177억이 지금 전환됐다는 거예요. 전환. 야, 이건 뭘까요? 저는 100% 지금 털려고 준비한다고 미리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 자, 보세요. 자, 우하향하던 주가가 지금 조정을 보이면서 횡보를 하다가 지금 이렇게 추세를 만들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떨어지지 않고 있죠. 그런 와중에 여기 보이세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양대 양봉 짜주고 내려갔다가 조정 보이고 다시 양봉으로 올리고 다시 조정을 보였어요. 그리고 지금 조정에서 바닥을 기면서 장기 이평선에서 지금 횡보에서 안 떨어뜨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 양봉 한번 쏴주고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제 느낌에는. 그리고 여기 보이죠? 이 박스권 하단인데 이 박스권 하단이 2,560원 정도예요. 아까 전환사채 최저가가 2,587원이었죠. 자, 요 바닥인 거예요. 거기서 마지노선을 얘네 가지면서 여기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22일 날이었죠. 22일 날 이 459만 주 여기가 풀렸어요. 이거 풀리고 이거 풀리고 이거 풀리고. 자, 22일 날 29, 6, 10일 한번 볼까요? 22일 날이 대충 자, 요 정도 됩니다. 20일, 20, 여기. 근데 거래량이 안 나왔어요. 자, 그리고 29일 날도 대충 요 정도 돼요. 여기. 거래량 안 나왔어요. 19일도 뭐 다 필요 없고, 중요한 거는 아까 풀렸던 670만 주가 지금 거래량이 안 터져 있다는 거예요. 뭘까요? 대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그 670만 주가 풀리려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내리 깔아줘야 하는 거예요. 내리 깔아주면서 풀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 얘네가 지금 언젠가는 올린다는 거예요. 지금 언젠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골파기에서 이제 개미들 마저 떨구고 올릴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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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올릴지 그건 모르겠어요. 전 솔직히. 근데 올리려고 지금 물량을 풀어놨다는 거예요. 지금 제 생각은. 그럼 이런 건 주시해서 봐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얘네가 풀려고 170억을 지금 잡아놓고 있는 거거든요. 170억 풀려면은 670억의 물량을 몇 배를 여기서 거래량 이렇게 터지면서 이것보다 한 3배, 이거 3배는 터지면서 막 돌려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걸 다 털 수가 있어요. 그럼 어디까지 올려야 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자, 그래서 제가 일단은 생각하는 건 만약에 전환사채가 없다면은 그냥 이 본 상태로 보이는 눈에, 제 눈에 보이는 목표가는 일단은 여기 장기 이평선 이쪽 이거 손절 라인 잡고 2,800원 정도 손절 라인 잡고요. 자, 여기 2,800원에서 이 3,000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 요 하다가 이제 만약에 올라간다면 1차 목표가는 저는 3,300원 정도 볼 것 같아요. 3,300원 보고 2차로 3,500원 보고 3차로 더 올라가면은 여기 3,900원, 4,000원까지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가 지금 이 가격의 35%인가? 대충 올라가거든요. 여기서 170억을 쏜다 밑으로. 그럼 여기까지 내려갈 거예요. 여기까지. 제 느낌에는. 여기를 제 느낌에는 저거 175 쏘려면은 여기를 넘겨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를. 지금 요 자리를 넘겨서 4,000원을 넘겨서 4,300원이나 여기 4,700원대까지 한번 올려줬다가 여기서 쏴주면서 이렇게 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아무튼 플랜이 아까 말했던 여기 4,000 아래에서 정리되면서 끝나는 거랑 여기 4,300원이나 4,700원까지 올리면서 정리하면서 내려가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무튼 궁금합니다. 얘네가 어떻게 운행을 할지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하여간 지금 얘네가 지금 재료가 뭔가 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한번 이렇게 올렸다가 지금 조정을 보이고 지금 내리깔고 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슈팅할지 모르겠어요. 슈팅하면 빵, 빵, 빵 이렇게 할지, 이렇게 장대음봉으로 이렇게 올려서 여기까지 4,000원대가 올려서 내리 꽂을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볼게요. 저도 여러분도 한번 지켜보시고요. 이 주식이 언제 일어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얘네는 줄기세포, 이식 여러 가지를 걸려 있어요. 이걸로 어떤 게 터질지 전 모르겠습니다. 해양플랜트랑 연결돼 있고 석유화학단지도 돼 있고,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세요. 기다리고. 하여간 중요한 거는 지금 전환사채가 지금 이렇게 풀려고 지금 대기했다는 거예요. 지금 바로 풀지 전환사채가 이렇게 177억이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근데 물량은 안 나왔어요. 지금 거래량 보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지켜보세요. 뭐에서 풀지, 바로 올리면서 풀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내리까면서 여기 쌍바닥 찍고 이런 식으로 다시 풀면서 올라갈지 그건 모르겠어요. 미리 풀 때도 있거든요. 그건 세력마음입니다. 아무튼 얘는 걸리면은 뭔가 대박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끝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지켜볼게요. 여러분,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들입니다. 저는 이렇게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저도 한번 복귀를 하려고 이런 식으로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